현재 씨 십구 사태에 대해서 중국 내 최고 권위자인 스정리 연구원이 최근 발표한 논문이 논란의 도마에 올랐습니다. 해당 연구팀에서는 씨 십구 바이러스가 관박쥐로부터 비롯된 것으로 보인다는 견해를 밝혔는데요. 이 관박쥐 샘플을 채취한 장소는 중국 서남부 원난성으로서 중국 내부이긴 하지만 미얀마 그리고 라오스와 가깝다는 이유로 사실 씨 십구의 기원은 중국이 아니라 동남아시아 국가일 수 있다 했죠. 관박쥐는 미얀마, 라오스, 베트남에 주로 분포해 있는 동물로서 이번 바이러스의 자연숙주일 것으로 추정된다. 이것은 곧 씨 십구의 기원이 미얀마, 라오스, 베트남일 수 있다는 뜻이고 중국 정부에서는 이제 이들을 집중적으로 주시해야 할 것이다 라는 견해를 밝혔습니다. 현재 전 세계가 막대한 피해를 받고 있는 씨 십구는 중국 기원으로서 수많은 국가들이 중국에 대한 책임론을 제기하자 중국에서는 얼마 전 씨 십구가 사실 미국에서 온 것일 수도 있다는 황당한 주장을 제기한 바가 있었는데요. 그것이 아무에게도 신뢰를 얻지 못하자 이제는 사실 확인이 어려운 동남아시아 약소국에게 책임을 떠넘기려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로써 중국과 이웃 국가들 간의 관계는 더욱 악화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죠. 또한 중국은 최근 호주가 미국의 편에 서서 씨 십구 기원을 알아내기 위한 국제조사의 당위성을 주장하자 호주에게 막대한 보복 조치를 단행 중인데요. 호주는 중국 발밑에 붙은 껌 가끔 비벼줘야 한다 라는 막말을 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호주가 매년 중국에 일조 원 이상 수출하던 보리에 반덤핑 관세를 부과했으며 호주산 소고기 역시 수입을 전면 중단하는 보복을 하였습니다. 심지어 현재 호주에서 유학 중인 중국인 유학생들을 본국 송환시켜 호주에 있는 각 학교의 재정을 무너뜨리는 공격도 서슴지 않는데요. 중국의 이러한 행태를 지켜본 세계인들은 이를 향해 양아치 외교라며 힐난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최근 중국이 이러한 자신의 양아치 외교에 대한 부메랑을 맞아 파산할 수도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어 이목을 끕니다. 일대일로 일대일로에서 일대는 중국, 중앙아시아를 거쳐 유럽으로 이어지는 육상 실크로드이고 일로는 중국, 동남아, 아프리카를 거쳐 유럽으로 이어지는 해상 실크로드입니다. 이것에 참여하는 국가에 중국이 막대한 금액을 투자함으로써 하나의 경제 인프라를 구축하는 시진핑의 중점 정책인데요. 주로 경제난에 허덕이는 약소국의 원조를 해줌으로써 중국과 상호 발전한다는 목적을 갖고 있죠. 이는 제이 차 세계대전 직후 미국이 유럽의 국가들을 대상으로 진행했던 마셜 플랜을 벤치마킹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과 자주 비교되곤 하는데요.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해 보이지만 치명적인 차이점이 있습니다. 미국의 마셜 플랜과 중국의 일대일로 모두 어려운 국가에게 돈을 빌려준다는 것은 똑같지만 마셜 플랜의 경우 대상국이 미국에게 대출받은 돈으로 자국의 기업과 자국산 원자재, 자국의 노동력으로 경제를 살리는 것에 힘을 쓰는 반면 일대일로는 중국의 돈으로 중국의 기업이 중국산 원자재를 사용하고 중국인 노동자를 고용하는 방식입니다. 때문에 일대일로는 오롯이 중국의 경제만 활성화시키고 상대국에는 빚만 남을 뿐인 정책인 것이죠.
게다가 상대국이 이 빚조차 갚지 못하면 건설된 인프라는 중국에게 빼앗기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요. 돈을 빌리는 약소국 입장에서는 사실상 별다른 선택지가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왜냐하면 이 국가들은 신용도가 낮아 이미 다른 국가들로부터는 돈을 빌릴 수 없기 때문이죠. 이대로 살아도 가난, 중국에게 빚을 줘도 가난이라면 조금이라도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 있는 방법을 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어차피 자국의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정책이고 상대국이 빚을 못 갚는다 하더라도 국외 자산이 생기니 절대 손해볼 것 없는 장사인 셈이죠. 하지만 이번 씨십구 사태가 모든 것을 망쳐버렸습니다. 씨십구로 인해 전세계 유동인구가 급격히 감소하고 모든 나라가 경제난을 겪고 있는데요. 이미 경제강국 반열에 올랐던 국가들은 강력한 통화정책과 정부의 부양으로 경제를 지탱하고 있지만 약소국들은 이것을 이겨낼 수단이 전혀 없습니다. 심지어 미국 등의 기축통화국에서 진행 중인 무제한 양적 완화의 정책은 미국 내 통화량을 증가시켜 미국의 경제를 부양하는 정책인데요. 세계 경제의 흐름에서는 누군가 얻는 것이 있다면 다른 누군가는 반드시 잃는 것이 순리죠. 한창 세계화가 진행될 시기에는 강대국의 공격적인 통화정책이 결국 세계 곳곳에 유입되어 약소국들을 성장시키는 소위 이머징 국가들을 탄생시키는 데 일조했지만 이제는 오롯이 강대국 자국만을 위한 정책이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강대국의 모든 부가 집중되면 약소국들은 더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실제로 대표적인 이머징 국가로 지목되던 멕시코, 브라질, 아르헨티나는 국채를 상환하지 못해 부도 위기에 빠졌습니다. 이런 충격의 여파는 중국 일 대일로의 참여국에도 마찬가지인데요. 파키스탄, 키르기스탄, 스리랑카 등 아프리카와 중동, 동남아시아의 수많은 국가들이 일 대일로를 통해 중국으로부터 빌린 돈을 갚을 수 없으니 탕감해달라는 요청을 보내고 있습니다. 중국의 입장에서는 참 난감하지 않을 수 없죠. 다른 이유에서라면 몰라도 이것은 천재지변의 영향이기 때문에 계약서상으로도 중국이 충분히 면제해줄 만한 사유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앞서 설명되었듯이 이 국가들은 이미 다른 경제대국으로부터는 신용불량 국가로 지정되어 돈을 갚을 가능성이 희박한 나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들이 정말로 배째라는 식으로 중국에게 나오면 중국은 사백이십조 원에 달하는 사업 비용을 모두 떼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들이 중국을 배신하고 미국에게 돌아선다면 설상가상이겠죠. 그리고 이런 현상이 중국에게 큰 타격을 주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요. 중국은 일 대일로 사업을 진행하면서 미국의 페트로 달러를 넘봤습니다. 현대사회에서 필수재인 석유의 거래는 반드시 미국 달러로 해야 하는데 이로 인해 미국의 달러는 전 세계의 기축통화가 될 수 있었죠. 그리고 미국의 달러가 기축통화가 됨으로써 세계의 자본은 미국으로 쏠리고 미국은 양적 완화라는 다소 어이없는 경제정책을 거리낌 없이 펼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미국의 특별 지위를 부러워한 중국은 자국의 위안화도 기축통화로 쓰이길 원한 것이고 일 대일로 사업을 통해 세계 각지에서 위안화를 사용하게 된다면 위안화는 결국 기축통화에 버금가는 지위에 오를 거라 기대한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현재의 기조가 유지되어 중국에게 돈을 빌린 일 대일로 참여 국가들이 돈을 갚지 못하고 이 모든 것을 중국이 떠안게 된다면 중국의 기축통화 계획은 완전히 물거품으로 돌아가게 되는데요. 사백이십 조에 달하는 돈이 한순간에 거품이 되어버리는 통화를 믿을 수 있는 국가는 세계 어느 곳에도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중국이 직면한 위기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중국의 경제매체 지엠이엔에서 발표한 바에 따르면 현재 중국 내 자영업자 중 사십 퍼센트가 문을 닫았으며 일억 천만 명이 실직 혹은 파산의 상태에 처했다고 하는데요. 중국 인구 열네 명 중 한 명이 실직당하거나 파산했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월 수입이 십오만 원밖에 안 되는 저소득자는 육억 명에 달하는데 현재 중국의 인구가 십사억 명 정도인 것을 감안하면 무려 절반에 가까운 국민이 빈민의 처지가 됐다는 뜻이죠. 중국의 가계부채는 지디피 대비 육십 퍼센트가 넘었으며 지방정부의 부채는 이십오조를 넘어섰기에 이것에 대한 이자로만 매년 칠조가 투입된다고 하는데요. 중국 정부에서는 이마저 지방채를 발행하며 상환하고 있습니다. 빚을 갚기 위해 빚을 만드는 악순환의 고리인 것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은 중국 경제에 대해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는 사람이 많았는데요. 국민 개인과 지방정부, 기업은 빚에 허덕이고 있지만 중국 공산당 정부의 특성상 대부분의 부가 중앙정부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중국 정부가 마음먹고 돈을 풀면 문제가 해결될 거라는 기대 때문이었죠. 한창 일 대일로를 진행할 때 수백억 달러는 우습게 뿌리던 것을 생각하면 중국 역시 미국의 무제한 양적 완화에 맞먹는 경제부양을 실시할 것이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국은 아직까지 특별국채를 이조밖에 발행하지 않았습니다. 기대에 비해 너무 초라한 경제부양책인데요. 현재 중국의 경제가 그다지 어렵지 않다는 자신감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앞서 발표된 각종 지표를 볼 때 중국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기준 오이시디 국가 중 일본은 국가부채가 지디피 대비 이백삼십칠 퍼센트이고 미국은 백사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중국은 자체 발표 기준 국가부채가 지디피 대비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했었는데요. 다른 경쟁국에 비해서 훨씬 안정적인 국가재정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쓰러져가는 자국의 경제를 부양하지 않는 것은 그 누구도 이해할 수 없는 처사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그동안 중국에서 발표한 데이터가 모두 거짓이었을 가능성도 높다 말하기도 하는데요. 그동안 중국은 각종 산업을 살리기 위해 막대한 보조금을 쏟아부었기에 이제 국가재정마저 위태로운 상황이라는 것이죠. 게다가 현재 중국은 미국에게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될지도 모르기에 얄팍한 속임수를 동반한 통화정책은 절대 펼칠 수 없습니다. 결국 주변의 모든 국가들을 이용하기만 하고 다른 국가들을 적으로 돌리면서 자만에 빠졌던 중국은 현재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진퇴양난의 상태에 빠져 서서히 물속에 가라앉는 대륙의 신세라는 평을 받고 있죠.
최근 중국의 축구 전설이라 불리는 하오하이둥은 자신의 유튜브에 중국 공산당이 씨십구 바이러스를 전 세계에 퍼뜨렸다. 중국 공산당의 일당 독재를 종식시키고 미국처럼 연방국가를 세워야 한다 라고 주장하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한국의 네티즌들은 내일이면 실종 예정이네 라는 말을 농담어조로 했죠. 그런데 그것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칠백만 팔로워를 보유하던 그의 웨이보는 즉시 삭제 처리되었고 중국의 지식공유 플랫폼 중 하나인 즈후에서 역시 하오하이둥에 대한 기록이 모두 말소되었습니다. 중국의 포털 바이두에서는 그의 이름이 검색 불가 키워드로 정해졌죠. 대체 이런 국가를 누가 신뢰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퍼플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